엄마와 아이가 함께하는 시간, 이슬쌤의 엄마표 놀이 중국어. 아이들에게 활용할 수 있는 문장, 발음 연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페이지에 중국어 두 가지 자음을 비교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쯔, 쯔, 츠, 치, 스, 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쯔, 츠, 스, 쯔, 치, 시. 다음은 삼 페이지 신체 부위에 대한 단어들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脸,脸,腿,腿,脚,脚,手,手,肩膀,肩膀,屁股,屁股,胳膊,胳膊,肚子,肚子. 이어서 우리 씻자라는 세 가지 문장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페이지입니다. 우리 세수하자. 我们洗脸吧.我们洗脸吧. 우리 손 씻자. 我们洗手吧.我们洗手吧. 우리 발 씻자. 我们洗脚吧.我们洗脚吧. 다음은 먼저 이것부터 하자. 먼저 뭐뭐 해요 라는 문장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페이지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손부터 씻으렴. 你先洗手.你先洗手. 먼저 세수부터 하렴. 你先洗脸.你先洗脸. 밥부터 먹으렴. 你先吃饭.你先吃饭. 내가 널 먼저 도와줄게. 我先帮你.我先帮你. 다음은 스스로 무엇을 하다 라는 표현에 대한 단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페이지 단어 함께 읽어볼게요. 自己,自己,冲水,冲水,擦屁股,擦屁股,刷牙,刷牙,穿衣服,穿衣服,穿鞋子,穿鞋子. 위의 단어들을 활용한 혼자 무엇을 해요? 라는 문장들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페이지 함께 볼게요. 너 혼자 양치해보렴. 你自己刷牙吧.你自己刷牙吧. 너 혼자 물 내리렴. 你自己冲水吧.你自己冲水吧.
나 혼자 옷 입어요. 我自己穿衣服.我自己穿衣服. 나 혼자 신발 신어요. 我自己穿鞋子.我自己穿鞋子. 나 혼자 엉덩이 닦아요. 我自己擦屁股.我自己擦屁股. 마지막으로 우리 같이 무엇 하자 라는 표현에 사용되는 단어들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십삼 페이지 함께 보겠습니다. 一起,一起,玩,玩,玩,玩,游戏,游戏,去,去,超市,超市,朋友家,朋友家. 십오 페이지에 위에 단어들을 활용한 문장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게임하자. 我们一起玩游戏吧.我们一起玩游戏吧. 우리 같이 마트 가자. 我们一起去超市吧.我们一起去超市吧. 우리 같이 친구 집 가자. 我们一起去朋友家吧.我们一起去朋友家吧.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신체 부위를 중국어로 살펴봤고요. 그 신체 부위를 덧대어서 어디를 씻어요 라는 표현, 그리고 먼저 손을 씻어라, 먼저 밥을 먹어라 라는 표현들도 먼저 어떻게 하다를 알아봤고요. 또 스스로 그것을 하는지 함께 그것을 하는지 이렇게 활용한 표현들을 익혀봤습니다. 아이들의 신체를 직접적으로 터치해 주시면서 이 단어들 활용해 보시면 아이들도 금방 익히게 될 거예요. 자, 그럼 다음 차시에서 또 뵐게요. 再见!